안녕하세요, 송단프로입니다. 아, 아까 같은 뽕샷, 드라이버를 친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이제 이런 뽕샷이랑 이별하실 때도 됐잖아요. 자, 제가 도와드릴게요. 뽕샷 탈출 방법 지금 시작할게요. 스카이볼, 저희가 흔히 뽕샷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공이 이렇게 클럽 페이스 중앙에 맞는 게 아니라 이 헤드 윗부분에 맞으면서 이런 뽕샷이 발생하게 돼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자국이 남죠? 제가 아까 뽕샷을 치면서 이렇게 자국이 남았네요. 뽕샷을 많이 치신 분들은 이렇게 헤드 윗부분에도 자국이 많이 생겨요. 이 뽕샷이라는 거는 특히 드라이버를 배운 지 얼마 안 된 초보 골퍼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요. 그럴만도 한 게 아이언도 찍어쳐, 우드도 찍어쳐, 계속 저희가 배워왔던 거는 공을 바닥에 놓고 이 헤드로 내려치는 것만 배워왔어요. 몇 달 동안 계속 이렇게 내려치는 것만 연습을 하다가 갑자기 티 위에 있는 공을 올려치래요. 그러니까 이게 잘 되질 않죠. 이 뽕샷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헤드가 내려가면서 다운 블로우가 아닌 헤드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공이 맞는 어퍼 블로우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스윙의 어떤 잘못된 점으로 인해 올려치는 게 아니라 자꾸 내려치면서 이 뽕샷이 나왔는지 하나하나 체크해 볼게요. 첫 번째는 셋업인데요. 올바른 어드레스를 취하게 됐을 때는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약간은 낮게 되고요. 척추는 미세하게 오른쪽으로 기울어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저희가 그립을 잡을 때 이렇게 합장하듯이 양손이 같은 높이에서 그립을 잡는 게 아니라 오른손이 약간은 내려가면서 잡게 되거든요. 오른손이 이렇게 내려가면서 아래에서 잡기 때문에 이 내려간 만큼 오른쪽 어깨도 약간은 낮아져야 되고 당연히 척추도 오른쪽으로 약간은 기울어져야 돼요. 그런데 드라이버의 경우에는 공을 이렇게 왼쪽에 놓고 치게 되는데요. 이렇게 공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은 이 오른쪽 어깨가 자꾸 앞쪽으로 나오고 척추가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어드레스를 취하게 되는데요. 왼쪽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 헤드가 굉장히 가파르게 내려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 거는 이 어드레스 때 왼쪽 어깨보다 내 오른쪽 어깨가 아래에 있는지, 그리고 척추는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는지 이 부분을 제일 먼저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두 번째는 회전인데요. 뽕샷이 많이 나는 분들을 보면은 리버스 피봇이라고 불리는 이런 동작을 많이 취하게 돼요. 자, 보여드리면은 리버스 피봇은 이 체중이 백스윙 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이동을 하는 걸 리버스 피봇이라고 하는데요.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회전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몸이 자연스럽게 회전이 돼야 되는데, 리버스 피봇이 발생하는 이유는 오른쪽 골반이 회전이 아니라 밀리게 되면서 보통 많이 발생을 해요. 오른쪽 골반이 백스윙을 하면서 밀리게 되면은 보상 동작으로 인해 상체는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게 되거든요. 아까 제가 어드레스 때도 중요한 게 이 척추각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어드레스 때는 오른쪽으로 잘 기울어졌는데 스윙을 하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면 안 되겠죠? 제가 지금 이 척추 모양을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자, 저는 그냥 팔을 좌우로 흔들면서 그냥 가볍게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스윙을 하는데 척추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면은 이 헤드는 굉장히 완만한 궤도를 그리면서 스윙이 이루어지는데요. 만약에 척추가 왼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면은 굉장히 가파른 스윙 궤도를 그리게 돼요. 가파르게 헤드가 내려오면은 그렇죠. 저희가 지금 고치려고 하는 뽕샷이 계속 나오게 돼요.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백스윙 중에는 이 오른쪽 골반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회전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골반과 함께 상체도 자연스럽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이 돼야 되고요. 회전이 되면서 이 클럽 헤드를 내 몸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줘야 되고요. 우측 골반이 이렇게 밀리면서 이 클럽 헤드가 굉장히 가파르게 들어올려진다라면은 여기에서 스윙을 할 때는 굉장히 가파른 스윙 궤도를 그리면서 뽕샷을 유발하게 되니까요. 백스윙을 할 때 이 오른쪽 골반과 이 몸의 회전, 이 회전에 집중하면서 스윙해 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뽕샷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알겠는데 연습 방법이 중요하겠죠? 이 삼 번 우드를 활용해서 한번 연습을 해볼 거예요. 삼 번 우드를 이런 식으로 티를 높게 꽂고 샷을 해보는 거예요. 드라이버의 경우에는 이 아래 위 폭이 넓기 때문에 약간은 찍어서 치더라도 이 아래 위에 넓은 폭으로 인해 공이 어느 정도는 맞아 나가는데요. 우드의 경우에는 이 아래 위 폭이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공이 조금만 찍혀 맞아도 공이 제대로 맞을 수 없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내용을 기억을 하면서 이 클럽 헤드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맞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이 올려치는 느낌을 익히시는 거예요. 제가 한번 찍어서 쳐볼게요. 헤드를 올려치는 게 아니라 내려치는 느낌으로 샷을 하면은, 자, 보셨나요? 밑에 티만 맞고 공은 그 자리에 있어요. 이게 아니라 티를 높게 쓰고 우드 가지고 올려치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아래에서 위로 이런 식으로 올려치는 느낌이 돼야 이 티 위에 공을 우드로 칠 수 있거든요. 충분하게 연습을 하고 드라이버를 들고 같은 느낌으로 스윙을 하신다라면은 이 올려치는 느낌을 보다 쉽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뽕샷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헤드가 내려가면서 맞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서 맞아야 된다라는 점 중요하게 생각하시면서 충분하게 연습을 하시면은 이 지긋지긋한 뽕샷에서 해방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